다이아는 어디? 바로 핫드다이아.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 소량이어도 개꿀, 대량이면 더 개꿀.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핫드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전설 각성급 백범입니다. 어제 개 바빠가지고 이벤트 참가도 못했습니다. 주사위 굴렸어야 했는데, 이렇게 바쁘게 살아도 하루에 빵 쪼가리 하나만 먹는 현실이 참 너무 힘듭니다. 혈원들 밥 먹는 사진 매일 올라오는 거 보면 그냥 매일이 생일상이야. 개 부러워요. 그나저나 공지에 딱하니 스킬 TJ 나온다고 했는데 왜 내 거 팬텀 블레이드 안 팔리는 거죠? 영스가 1500이면은 개 거저 아닙니까? 여러분들 빨리 사가세요. 이런 기회 잘 안 옵니다. 잘 안 와요. 겁나 싸한 거야 지금. 근데 이거 가만 보면은 진짜 인기 없는 클래스들은 싸구려 영스 사가지고 스킬 합성하고 TJ 나오니까 마검사 간 다음에 TJ 돌리면 마검사 스킬 그냥 얻어가는 거네. 개꿀이네요. 팁까지 줬으니까 기사분들 빨리 사가십시오. 아시겠죠? 야, 근데 기사가 있긴 하냐? 기사 있네. <laughs> 근데 3명만 랭커고, 다 랭커 아니네요. 야, 그리고 우리 엔띠브랄들이 또 기가 막힌 걸 내놨습니다. 여기 제작 한정 딱 들어가서 주말 특별 보면은 오희장, 오수정, 오팔찌 이렇게 내놨거든요. 야, 각각 데우스 성장 물약 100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다이아로 따졌을 때 9000 다이아 살짝 안 들어가거든요. 이게 오수정이 탐나긴 한데 오수정 하나 맞추자고 거의 내 캐리값 쓰는 거는 에바죠. 어차피 저는 나중에 러쉬로 나오게 되어 있긴 하거든. 혹시나 이 데우스 성장 물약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상점 들어가. 그러면은 고급 딱 눌러. 고급 들어오면은 이 3000 다이아라고 고급 상점 주화 44개를 팔아먹는데 이 고급 상점 주화로 데우스 성장 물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비율은 1대1이에요. 그러니까 100개 만들려면은 저 44개짜리 3번을 사야 되니까 9000 다이아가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수정 같은 경우에는 옷다리 2개 만들 수 있으니까 합치면 축오되잖아요. 그래서 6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축 5다리는 저 상점 주화를 5개 사면 되니까 15,000 다이아 쓰면은 축 5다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대놓고 이동악세도 만들게 해놨더라고. 현재 상점에서 요 이벤트 딱 눌러. 이벤트 누르면은 특별 상점 장비 패키지 팔아먹는데 이거 눌러서 딱 보면은 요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패키지를 매주 12개씩 살 수 있대요. 이번 주 12개 사고 다음 주 월요일날 12개 사고, 이게 현재 6월 19일 정기점검 전까지니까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러니까 3번 살 수 있어요. 12개씩 3번.
그럼 36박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면, 자, 이동악세 이렇게 나오는데, 자, 악세마다 개수가 달라요. 7다리 귀걸이는 1080개, 인장은 2160개. 야, 딱 두 배네. 경갑은 864개, 티셔츠도 864개 이렇게 돼 있는데, 귀걸이는 제가 보니까 1080개 하려면은 딱 9박스 있으면 돼요. 귀걸이는 120개 주더라고. 그럼 9박스니까 곱하기 1500 다이아 하면은 13,500 다이아입니다. 13,500 다이아로 7다리 귀때기 하나 얻을 수 있고, 인장은 딱 두 배니까 27,000 다이아 들어가요. <laughs> 개 비싼데? <laughs> 27,000이 얼마냐? 그리고 티셔츠랑 경갑은 개수가 똑같아서 24박스 사야 되고, 8다리 악세 하나에 36,000 다이아입니다. 일단 어차피 토탈 36박스밖에 못 사니까 전부 만들진 못하고, 뭐 티셔츠 하나 귀걸이 하나 사면 뭐 거즘 끝나겠네요. 그 두 개 만들면 33박스니까. 그러면 거즘 5만 다이아야. 대략 현금으로 100만원입니다. 미쳤습니다. 현실에서 나도 액세서리는커녕 쿠팡에서 3,900원짜리 티셔츠 하나 걸치고 다니는데 장신구 두 개에 100만원을 쓰냐. 근데 여러분들, 이동 악세를 요 새끼들이 확정으로 만들 수 있게 내놨다는 거는 이제 진짜 끝물이라는 거 아닐까요? 아니면 이것들이 더 빨아먹을 수 있어서 이동 악세를 내놓는 걸까? 나는 이제 저것들이 슬슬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기상천외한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팔아먹을지. 근데 분명히 저걸 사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진짜 개부럽다. 어떻게 100만원을 숨도 안 쉬고 쓰지? 약간 이 느낌일 거 아니야. 자판기에 500원 넣고 딱 음료 버튼 하나 누르는 거. 아, 이제 자판기도 집해넣어야지. 야, 500원으로 음료수 못 사 먹죠? 아, 내가 여러분들 나이에 맞춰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옛날 얘기를 했네요. 자, 됐고, 오늘도 지금 부캐 돌리고 있는데 현재 틈날 때마다 부캐 메인캐 밀고 있어요. 용계 끝나고 용던 진입했습니다. 어제. 현재 6층 돌리고 있는데 아마 이거 잡으면 7층 가지 않을까 싶은데 7층 퀘스트가 오지게 걸린다고 들었습니다. 왜냐면 7층에는 몹이 진짜 뒤지게 없잖아요. 우리 옛날에 혈캐 할 때 용던 7층 나오면 개 스트레스 받았었잖아. 내가 알기로는 옛날에는 새로 고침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막 7층 나오면 개빡쳤었는데. 자, 슬슬 이제 이런 던전들도 리뉴얼을 좀 해줘야 돼. 기감 리뉴얼 된 지 꽤 됐잖아. 그리고 수련 던전도 리뉴얼 됐고 용던도 해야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리니지의 근본 본던도 해야 되고, 나름 용던도 근본이거든. 맞잖아요. 우리 최초 용 잡을 때가 안타라스잖아, 용던에서. 그럼 여기도 근본이야. 근본은 싹 다 바꿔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건 그렇고 부캐 메인캐 밀고 타장 받아서 드장으로 바꿔 먹으려면은 주머니 필요하니까 다이아 벌어야 되거든요. 제가 저번에 8층 상자에서 반탄 블레이드 먹었잖아. 그게 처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혈원 거 두 번이나 뽑았어. 그러니까 토탈 팬텀 블레이드를 세 번 뽑은 겁니다. 빨템은 진짜 개 쉬워요. 솔직히 5만 상자에서 빨템 못 뽑으면은 꼬치 떼는 게 맞아요. 오늘 리니지계 조잘남이 백범이가 보여드릴게요. 아니, 미남이라고 하니까 얼굴도 안 까면서 사이버상에서만 미남이라고 하냐, 사이버 미남이냐 그러길래 내가 무슨 사이버 가수 아담이냐고 했더니만 무슨 아담 알면 <laughs> 최소 30대 중반이라고 그러더라고. 아, 제가 항상 말하잖아. 리니지는 나보다 훨씬 나이 많은 사람들이 하니까 아재들한테 맞춰서 드립 공부해온다고요. 왜 아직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 백범이를 무슨 뭐 아재로 보고 있어. 개 영합니다. 목소리도 개 애기애기 하잖아. 완전 느낌 대학교 신입생인데. 안 그래요? 나이 올려치기 당한 거 개빡치니까 오늘 8층 상자에서 빨템 뽑았으니 이제는 보라색 나올 때가 됐어요. 보라색 가져가야죠. 보라색 기분 좋게 뽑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100장 맞춰왔거든요. 얘가 80장 들고 있었고 거래소에 20장 딱 있길래 사왔습니다. 제발, 아 진짜 반방 한번 뽑아보자. 반방. 야, 생으로 일반 몹에서 먹은 사람도 있는데 상자에서 한번 나와야지. 택진이 형 복귀할 유저들이 지금 막 리니지 영상 찾아보고 있습니다. 확률 개 구데기면 안 돌아와요. 그러니까 나한테 넣어줘야 돼. 장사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잖아. 그죠? 바로 가겠습니다. 쌔바닥 길어봐야 나올 것도 안 나옵니다. 갑니다. 3, 2, 1. 아댕 꺼져라. 반방새끼. 아이씨,
범 내려온다.
빌어먹을 놈의 새끼.